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 아카데미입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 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4월 13일 중앙일보 23면 오늘의 제목은 교섭단체 대표들이 국회 운영 좌우하는 국회법을 바꿔야 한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이기우님이 정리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에 대한 신뢰도는 공공기관 중에 최하위권이다. 국제적으로 비교해봐도 우리 국회가 최하위권이다. 세계적으로 평균 45%의 국민이 자국의 국회를 신뢰하는 것으로 나타났지만 대한민국의 국회 신뢰도는 25%에 불과했다. 최근 국내 조사 결과 10%대 수준이다. 국회의 불신은 국회의원에 대한 불신이다. 이에 국회의원 정원 감축과 특권 폐지, 소환제도 도입 등을 주장이 나온다. 헌법은 국회의원이 국가 이익을 우선해 양심에 따라 직무를 행할 것을 요구한다. 국회의원이 선거구민이나 정당 등의 특수이익이 아니라 국민 전체의 이익을 대표하라는 것이다. 국회의원은 지역구나 정당의 간섭을 받지 않아야 한다. 이를 위해 헌법은 국회의원이 특정 계급이나 단체의 지시를 받는 기속적 위임을 배제하고 국민 전체의 추정적 의사에 충실할 수 있도록 자유위임의 원칙을 채택하고 있다. 국회법도 의원은 국민의 대표자로서 소속 정당의 의사에 기속되지 아니하고 양심에 따라 투표한다고 자유투표의 원칙을 보장해 이를 재확인하고 있다. 정당 의사결정에 자유토론을 거치게 해야 하지만 정치 현실은 완전히 다르다. 자유위임과 자유투표를 보장하는 헌법과 법률의 규정은 사문화된 지 오래이다. 당론을 따르지 않으면 배신자로 낙인 찍혀 국회 구성과 운영에 배제될 수 있고 정당의 징계를 받을 수 있으며 차기 선거에서 공천에 배제될 수도 있기 때문이다. 국회의원은 국민의 전체 이익보다 정당의 수뇌부의 지침에 따르게 된다. 여당 의원은 무조건 정부의 호위무사가 되고 야당 의원은 사사건건 태클을 걸면 국회의 파행이 일상화되고 있다. 옳고 그르고는 뒷전이고 이기고 지는 패권 다툼이 국회를 지배한다. 국회는 더는 국민의 의사를 수렴하여 국론을 통합하는 민의 정당이 아니라 파당적 특수이익을 관철하려는 정당의 전쟁터가 된다. 국회를 이대로 두면 새로 구성되는 21대 국회도 20대 국회보다 더 나아질 것을 기대하기 어렵다. 이에 국회 개혁은 정치 개혁의 핵심 과제이다. 먼저 정당이 국회를 지배하도록 조정하는 국회법을 개정해야 한다. 국회의 운영을 교섭단체 대표들의 협의에 맡기는 대신 모든 의원이 평등하게 참여할 수 있는 운영위원회를 활성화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헌법재판소는 정당국가 관점에서 원내대표의 상임위원 사보임 요청이나 비례대표의 국회의원의 당적을 이탈로 인한 자격 상실을 용인하고 있으나 헌법정신과 부합되지 않는다. 헌법은 사회적 영역에 속하는 정당이 국가이익을 지배하는 정당과 국가를 인정하지 않고 자유위임과의 원칙을 채택하고 있기 때문이다. 입법과 재판의 헌법 정신이 존중되어야 한다. 헌법은 정당의 목적과 조직과 활동이 민주적일 것을 요구한다. 민주주의적일 것을 요구한다. 본질에서 사적인 결사인 정당은 본질에서는 사적 결사인 정당은 사적 자치와 자기의 책임성을 보장받았지만 공적인 기능을 수행하고 국고 지원을 받는 범위 안에서는 제약을 받아야 한다. 정당이 파당적 이익에 매몰되지 않고 공익적인 기능을 하도록 필요한 한계를 정당법으로 설정해야 한다. 정당의 의사결정이 충분한 토론을 거쳐 이루어내도록 내부의 구조를 민주화해야 한다. 당론이 자유로운 토론의 결과로 채택된 국회의원들은 자발적으로 따를 것이기 때문이다. 정당 강제는 불필요하게 된다. 이견이 많아 의견이 수립되지 않는 경우 당론을 채택하지 말고 의원 개개인에게 맡겨야 한다. 정당의 권한도 분권화하여 획일성을 극복하고 다양한 의견이 공존하면 통합을 갖추도록 해야 한다. 중앙당의 수뇌부가 정당의 권력을 독점하여 국가의 기관을 좌지우지하게 되면 전체주의의 국가로 전락할 위험이 있다. 비례대표제는 장점보다 단점이 많아. 또 정당이 공천과정이 국회의원의 양심과 소신에 따라 활동에 미치는 영향이 최소화하도록 선거법을 개정해야 한다. 비례대표가 사표를 방지하고 군소정당의 대표성을 높이는 데 어느 정도 기여하겠지만 정당의 영향력을 극대화하여 국회의원의 정당의 거수기 전락시킬 위험이 있다. 정체성도 약하고 인물에 따라 이합집산으로 포말 정당이 대부분 우리의 정당 수준을 고려하면 비례대표제는 장점보다는 단점이 훨씬 많다. 대선거구 다수 대표가 같은 효과를 가지고 국회 정상화에도 도움이 될 것이다. 국회에 대한 국민의 통제도 강화해야 한다. 국회가 만든 법률이나 결정에 문제가 있는 경우 일부의 국민의 전체 국민의 최종 결정권을 요청하는 국민투표제를 도입하여 전체 국민의 의사에 반대하는 당론을 무리한 관철을 억제해야 한다. 또 당리당략으로 헌법이나 법률을 재개정을 회피하는 경우에는 국민의 발의안을 재도입해 시정할 수 있다. 무엇보다도 선거에서 당선된 국회의원은 전체 국민의 대표로서 긍지와 책임감을 가지고 헌법과 국민이 기대하는 역할을 충실해야 한다. 용기와 사명감을 가지고 파당적 당론보다는 국민 전체의 이익을 우선해야 한다. 4년 임기 동안 1인당 30억의 세금을 쓰는 국회의원의 존재 가치가 무엇인지를 항상 물어보아야 한다.
오늘은 교섭단체 대표들이 국회 운영을 좌우하는 국회법은 바꿔야 한다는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본 사진은 지난 7일 국회에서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통과되었다. 국회의원이 국민 이익보다는 정당 수뇌부의 지침에 좌우되면 국회의 신뢰도가 바닥으로 떨어질 것입니다. 당론에 따르지 않는 의원에게는 배신자의 낙인이 찍혀 공천이 배제되고 비례대표제도의 의원은 정당수의 거수기로 전락할 수 있으며 정당이 국회에 지배되도록 조정하는 국회법은 개정하고 국민 발안제 도입해 국회의 대한민국 국민 통제도 강화해야 한다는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여러분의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